저희는 2주 전에 Go or Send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선교사로 콜링을 했는데 어떤 이는 가는 선교사, 또는 어떤 이는 보내는 선교사로 파송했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도행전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우리 모두가 선교사라는 거죠. 그런데 선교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선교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먼저 함께 모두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이 공동체 안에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고 선교를 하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특권 중에 하나는 바로 그들 안에 순전한 기쁨이 넘쳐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주님께서는 소진시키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삶의 의미를 찾고 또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히 몰입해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난다. 이것이 바로 순전한 기쁨이다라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 역사심이 바로 이 선교 가운데 있는데, 그런데 우리 중에는 이런 질문을 하는 지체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요, 알겠는데 이 선교는 좀 신앙이 깊은 사람이 하는 거 아닌가요? 혹은 선교는 조금 더 전문 사역자, 뭐 저라든지 아니면 선교사님이라든지 그런 좀 전문 사역자가 하는 게 좋겠는데요. 혹은 저는 선교를 하고 싶은데 은사가 없어요. 우리 공동체 총무님 있잖아요. 총무님. <laughs> 혹은 리더님들이나 할 수 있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우리가 선교할 수 없는 이유들은 참 많이 될 수 있는데요. 이 선교는 어떤 조건이나 그런 것들로 하는 것이 아니죠. 많은 이유들을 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선교를 맡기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선교가 약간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럼에도 왜 우리가 선교를 해야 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선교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교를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11 제자에게 말씀을 하시죠. 이 땅에 하신 말씀의 그 마지막 말씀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유언 같은 말씀이니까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겠죠. 성경의 중요 메시지는요, 유언이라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별히 이제 신명기 29장부터 34장까지는 모세의 마지막 메시지이고요. 여호수아 23장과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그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지도자의 그 유언 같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핵심 메시지를 공동체에게 전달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유언만큼 강력한 전달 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유언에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직 그분 한 분만을 섬기라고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런 백성들이 못 믿어왔는지 여호와만을 섬기라는 그 말을 5번이나 반복해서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고요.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그 강력한 메시지에 응답하며 그 주님 앞에 4번이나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메시지는 사실 모세의 메시지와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이 구약의 핵심 메시지는 이방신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 구약의 핵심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신약 성경에 예수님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어디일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마지막 당부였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지금까지 했던 말씀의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선교단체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청년이 이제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성경에는 정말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유독 이 말씀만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말씀을 편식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했던 겁니다. 사실 이렇게 주님께서 마지막에 유언처럼 말씀하신 이유는 명확하죠. 구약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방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면 구약 전체의 말씀을 순종하며 지키는 것처럼요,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약의 말씀들을 다 알지 못하죠. 당연히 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마태복음 28장 말씀, 이 말씀을 지킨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해오셨던 모든 말씀들을 다 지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말씀을 연구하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짧은 구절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예수님으로 승계되었는지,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는지, 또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야말로 유언으로서는 아주 적절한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이 대답, 어떻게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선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마지막 그 질문이 바로 예수님의 유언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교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선교를 우리에게 맡기셨고 그 선교를 우리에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선교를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유언의 말씀을 수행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환경이 어렵고 힘든다고 하더라도 우리 유언을 수정하지 않는 것처럼 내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지키고 어렵고 힘든 순간에는 지혜를 구하고 상황을 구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말씀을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이고요, 우리가 부족하다면 능력과 지혜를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교를 해야 하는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6절과 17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경배했는데요, 뒷말씀이 좀 우리를 조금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아직도 11명의 제자 중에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눈으로 예수님을 보고 그렇지만 예수님을 의심을 같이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의심을 했다라는 것이 아니죠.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제자들이 의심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아셨을 겁니다.
제자들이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일단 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완벽하게 준비되어 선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에 의해서 선교가 진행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대다수의 선교사님들은요, 자신이 늘 완벽하지 않다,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심지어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고요, 마음속에 두려움과 의심이 있었다라고 늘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튀르키예를 다녀오면서 참 인상 깊었던 선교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23년 전에 믿음 하나 붙잡고 튀르키예에 오셔서 지금까지 선교사로의 삶을 살고 있는 분이셨죠. 지금은 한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요, 젊은 선교사들의 멘토의 역할을 하고 있는 분이셨는데, 제가 그분을 만나 뵈면서 나도 저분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런 선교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님이 처음 튀르키예에 오셨을 때는 정말 쉽지 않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꽤 이름난 대학이지만 그때는 건물조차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교수 면접도 가건물에서 봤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왔지만 막상 이곳에서 정착하실 때 두려움과 혼란이 있었고 그리고 의심이 밀려왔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붙잡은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하셨을 때 일단 순종해서 튀르키예로 왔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하지만 인간적인 두려움과 의심이 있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던 겁니다. 그랬더니 지난 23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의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이뤄갈 수 있을까? 정말 내 삶 속에서 나는 선교사로 살아갈 수 있을까? 오히려 나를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숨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다. 아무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몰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우리는 가봐야 합니다. 튀르키예를 가봐야 그곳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게 되고요. 라오스를 가봐야 그곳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선교회 현장에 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선교의 현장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욕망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이 선교의 현장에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조차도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처음부터 생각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가 정해놓은 한계는 자기가 자라고 성장한 소아시아까지였습니다. 소아시아는 지금의 튀르키예를 말하는 거죠. 소아시아 사람이었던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로, 로마로 갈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그리스와 로마로 가라고 했을 때 그는 그 경계를 넘어 그 확신을 얻게 된 겁니다. 그것은 구약의 최초의 선교사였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본토 아비 친척의 집을 떠나라고 했을 때 그는 의심했습니다. 적어도 20년 이상 하란에 머물면서 가나안으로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즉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겁니다. 75세가 돼서야 겨우 그는 약속의 땅으로 도착했죠. 하나님의 선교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큰 의심을 하고 있는지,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에게 무슨 일을 하시느냐, 그럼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계속 자격이나 능력이나 내 마음의 상태나 내 감정의 상태나 이런 거 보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때, 세상에 함몰할 때 그런 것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죠. 근데 선교의 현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계시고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길 원하시는지, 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길 원하시는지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시작할 때 연약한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라도, 아니 심지어 나무 짝대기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요, 나와 함께 가자라고 했을 때 네 주님 말씀만 하십시오 라는 사람이 주님께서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혼돈과 불확실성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겁니다. 또한 그 모든 것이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는 거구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요, 의심 많고 두려움 많은 우리 같은 연약한 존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첫 시작은 바로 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일단 의심이 있어도 가는 겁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묵상하다 보면 가는 것까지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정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실 저 역시 목회를 하면서요, 이 질문을 정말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예수님의 그 제자로 우리 청년들을, 성도들을 세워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정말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늘 하게 됩니다. 그때 성령께서 제 마음속에 짐 엘리엇이라는 아주 오랫동안 잊혀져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생각나게 했습니다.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을 여기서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책은 짐 엘리엇의 그 이야기를 아주 감동적인 스토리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이분은 선교사님이신데요, 에콰도르 아우카족으로 선교를 떠났던 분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의 선교는 비극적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1956년 1월 그는 동료 선교사 4명과 함께 아우카족 원주민들에게 공격을 받아서 젊은 나이에 순교를 하고 말았죠. 갔는데 단 한 명도 전도를 못했던 겁니다. 당시에 짐 엘리엇의 죽음이 헛된 것으로 보였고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짐 엘리엇의 순교를 끝난 것처럼 보였던 이 이야기를 아주 놀라운 방식으로 이어갔습니다. 짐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역사하심을 이어가셨는데요. 이 아내 되는 엘리자베스는 남편의 죽음 이후에 아주 깊은 슬픔에 빠져 있었지만 놀랍게도 그는 다시 아우카족을 향해 선교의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우카족은 그의 남편을 죽인 부족이었죠. 하지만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원주민들과 함께 살기 시작했고요. 그녀는 남편을 죽인 자들을 용서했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일 때문에 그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혔을 뿐만 아니라 아우카족들이 믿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하나의 부족으로 이것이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짐 엘리엇의 소식을 듣고 또 이 부인의 행동 때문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선교로 결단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 축복을 받았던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냐면 바로 우리나라와 같은 제3세계에 있었던 이런 나라들에게, 이런 나라를 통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도전을 받고 다시 선교의 그 불이 붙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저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희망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주위에 제2의 짐 엘리엇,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잊을 수 없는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은요, 튀르키예 다소에서 만났던 선교사님이셨습니다. 당시에 7년 동안 그곳에서 선교하면서 7년 동안 맺었던 열매가 단 한 명의 제자였습니다. 그 척박한 땅에서 뿌리고 또 뿌려서 단 한 명의 제자를 7년 동안 세웠던 거죠. 7년의 시간을 하루처럼 포기하지 않고 그분의 열정으로 했더니 한 사람을 세운 겁니다. 우리는 그 한 사람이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 선교사님을 볼 때 그 한 사람을 너무나 귀하게 사랑하는 것이 느껴져서, 야, 정말 주님의 귀한 선교사님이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져 가는구나라는 것을 정말 아주 오랫동안 제 감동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 주변에도요, 그렇게 사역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우리 차세대의 선교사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교사들은 그 아이들을, 영혼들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있고요. 우리 새가족 공동체의 리더들, 또 팸 리더들과 그리고 우리 많은 청년 리더십들은 한 명의 그 영혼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들의 시간과 물질과 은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이번에 국내 선교를 통해서요, 우리 아이들을 섬기잖아요. 그 아이들 중에서도 분명히 짐 엘리엇 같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그런 영적 지도자가 저는 세워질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는요, 감추인 보화 같아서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가서 제자로 삼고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삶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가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헌신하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선교를 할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노트에 적어봤습니다. 순식간에 8가지 이유를 적었는데요. 선교를 할 수 없는 이유 첫 번째, 성도들의 삶이 너무 분주하다. 여러분, 시간 너무 없지 않으세요? 두 번째, 선교는 투자 대비 효율이 떨어진다. 선교만큼 사실 많은 것들을 투자하지만 열매 맺어지지 않는 것들이 없죠. 세 번째, 전문인 사역자가 절대적으로 이제 감소하고 있다. 선교사나 목사나 이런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많지 않죠. 네 번째, 한국교회가 점점점 재정이 악화되고 있어서 더 이상 선교에 투자할 재정이 없다라는 거고요. 다섯 번째, 제3세계 교회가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선교가 필요해? 라고 질문할 수가 있는 거죠. 여섯 번째는 공격적인 선교가 반기독교적인 정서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합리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세계화의 시대가 저물어가면서 선교를 향한 배타성이 높아졌습니다. 정말 선교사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선교에 대한 배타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교회 안에 그 성도들을 케어하는데 너무 많은 힘이 들어서 이제는 선교는 좀까지는 버겁다. 이 8가지 이유를 한 2, 3분 안에 쫙 이렇게 적었습니다. 8가지 이유를 순식간에 노트를 적고요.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이 8가지 이유에 여러분들은 동의하시나요? 아무도 고개를 끄덕여 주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빠르게 적어놓고요, 빨간 펜으로 X자를 착 그었습니다. 제가 적었지만 정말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진짜 슬퍼하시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 적는 것조차 불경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빨간 펜으로 그어버렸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8가지 적은 것 말고도요, 여러 가지로 선교를 하지 못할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선교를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나눴지만 예수님의 유언이고요, 또 예수님의 말씀이죠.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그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가야 하고요, 말씀하신 곳으로 가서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인도네시아라든지 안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되고요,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파송되는 그곳에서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번에 만났던 선교사님도 계속 반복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삶이 다 똑같은 것 같다고. 튀르키예나 한국이나 사는 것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선교사로서의 삶을 사는 게 중요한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그곳에, 우리가 직장을 다니는 곳에, 학교를 다니는 그곳에 우리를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에 가서 그들을 제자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하고 할 수 있다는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하죠. 하지만 그것만 해서는 선교가 온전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없습니다. 선교의 한 축이 우리의 삶의 자리라면 선교의 다른 축은 우리가 선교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선교지란 우리의 삶 밖에 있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가서 직접 복음을 전해서 나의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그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는 역사하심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선교를 하면서 우리에게 사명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에게 명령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평소에 항상 함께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교 현장에 있을 때, 내가 선교사로 살아가려고 고군분투할 때, 그리고 내가 선교사로 살아갈 때 핍박당하고 조롱당하는 그때에 그런 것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강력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즉 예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께 선교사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명령에 따라서 오늘 한 주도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청년들 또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